오늘 게임하기 전에 지난 시간까지 했었던 게임 진행 상황을 한번 더 보고를 드리면요. 드디어 제가 캉로렌 공작과 팔 년을 기다린 끝에 결혼을 성공했습니다. 근데 결혼식 날에 연인으로 거듭나면서 아주 잘 풀려가나 했더니 공작 부인께서 임신 이 개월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고 제가 유튜브에 뻐꾸기를 당한 것처럼 그렇게 올라왔었죠. 어 근데 유튜브 댓글에 어떤 분이 좋은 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첫째는 뻐꾸기가 아니라 처음에 연인 만들기 할 때 연인으로 처리되면 자동으로 동침이 되기 때문에 그때 임신이 된 거고, 첫날 밤 이벤트는 그냥 이벤트 텍스트였을 뿐이다 라는 해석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제 아들로 인정하고 그냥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은 슬슬 국력을 좀 뻗쳐 나가야 돼요. 오늘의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도 해주시려나.
이제 어디로 뻗어나가야 되나? 이탈리아. 이탈리아가 군사력이 어, 나에 비해 열등하구나.
밀라노까지 넘어가서 싸워야.
아, 내가 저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만 먹으면 되는 게 아니고? 힘든데 그러면. 가스코뉴를 쳐볼까? 가스코뉴는 열등한데 얘 상위 주군이 누구지? 어, 얘는 독립국인 것 같은데요? 보르도 지방을 좀 내가 먹어볼까? 아들을 또 낳았어요. 아, 이거 안 되는데? 그래도 스페어 하나까지 있는 게 좋죠? 둘째는 뭘로 지을까? 능력치 보호 결정할까요, 얘도? 아, 반반하네. 잘생겼네. 근데 명분이 열한 개나 있어. 야, 그래. 잘생긴 애 수도원에 <laughs> 넣어보자. 그 뭐야, 세종대왕 형 중에 효령대군으로 짓겠습니다. 효령. 자, 효령대군.
효령이 스님이었잖아요.
자, 영지 뭐, 명분 이조 완료했고요. 도로테아 또 임신했어? 자, 이제 여기에 전쟁 선포 한번 해볼까? 전쟁 선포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이대로 그냥 여기 클릭하면 되나요? 어, 삼천, 잠깐만. 상로렌 공작부인. 야, 도로테아 당연히 소집해야지. 동프랑크 왕 소집. 어, 일단 튀어, 튀어. 일단 튀어. 맞아, 병력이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집까지 털리게 생겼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쟤네가 해결해 줄 거야. 어, 티티티티 티티티티 티티. 야, 이거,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떡하지? 어, 간다. 어, 우리 부대가 얘네죠. 여기서 시간만 끌면 되겠네. 사천이백. 와. 아들을 또 낳았어? 어떤 기질을 타고났나 봅시다.
왕자의 나.
난쟁이. 아, 난쟁이래요. 난쟁이. 그, 그 왕좌의 게임에 나오는 개로 합시다. 걔 이름 뭐였지?
어, 보너스 붙으려나.
아, 티리온. 맞아, 티리온.
아, 잠시만요.
자, 티리온. 어. 자, 우리 시황이 후견인 정할 차례입니다. 자, 이 친구는 호기심 많고 그 배울 거 많이 배우려고 그러고 뭐 이런 쪽이니까 파이행. 이 친구가 궁정 지도교사이자 능력치가 엄청 좋네요. 학습력 삼십. 어, 좋아요, 좋아요. 세종을 키웁시다. 세종을 만들자. 자, 일단 한번 움직여 볼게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어. 어, 얘 움직인다 이제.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동맹들이 따라올 거
아, 그래요? 따라옵니까? 어, 그러네. 따라오네, 따라오네. 오, 간다, 간다. 이건 뭐야? 승산이 있습니다. 구 일 내로 개전, 팔 일 내로 개전. 붙는다, 붙는다. 할만해요? 백중지세. 붙었다. 오! 오, 씨.
별거 아니라서 경.
웨드가 악셀에게 죽었다. 생각해보니까 어이없네. 열다섯 살 때부터 친구들을 패고 다니던 우리의 거인 웨드가 이렇게 첫 번째 전쟁터에서 어이없게 죽는다고? 나의 척준경이 될 걸로 기대했는데. 아, 아군 기사가 어, 적 기사를 불구로 만들었대. 아싸. 어, 그치. 승기 잡았다. 승기 잡았다. 야, 이거 승리. 오! 큰 승리를 거뒀는데요? 야, 동맹 효과 확실하네.
시황이 결혼시켜주죠.
젖펀. 젖펀이 어디지? 로타르의 봉신이래요. 여기네요. 오, 꽤 좋은데요? 상로렌이 어디였지? 상로렌? 상로렌이 메스 이쪽이잖아. 어, 그치. 메스 트리어 이쪽. 좋은데?
가깝네요.
좋다! 딱이다. 저펀. 어, 너다. 너로 정했다.
근데
아, 승낙 안 하네. 야, 여기서 또 결혼 대작전 또 해야 되나? 선천적 특성부터가 일단 어여쁘대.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결혼입니까?
북에온인 게
어, 이거 해야 돼. 마이너스 이십팔이면 근데 어떻게 할 수 있어? 우리 더한 것도 뒤집었어. 자, 여러분들 함께 해봅시다. 결혼 대작전. 이제 돈을 주죠. 일단 기본적으로는 돈이지. 보내, 보내. 자, 승낙할 것이. 아, 좋습니다. 자, 너네 항복해라. 최대 일 일. 오케이.
살아야 하는 인맥 한 번에 육십삼.
아직 안 하네. 어, 한 번에 구십삼 퍼센트. 자, 가자. 요구 압박. 야, 아, 여기 하나 더 얻었습니다. 이러면은 이거 한도 초과되니까 누군가 줘야죠? 아일랜드를 주는 게 낫겠지? 누구를 줄까? 자, 티리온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티리온은, 자, 진짜 이게 잘 하는 게 맞겠지? 도로테아 또 임신했어. 아, 진짜. 어, 뭐야, 잠깐, 잠깐. 아들이 또 태어났어. 아, 안 돼. 야, 이거 상속권 박탈을 몇 번을 해야 돼? 넷째, 넷째 아들이에요, 넷째 아들. 그 일본에서 이런 식으로 이름 짓지 않나? 일랑, 이랑 이런 식으로 이름 짓잖아요. 이치로, 지로. 넷째가 뭐였더라? 시로, 시로. 어, 그래, 시로. 어, 시로 좋다, 시로. 시로, 고로 이렇게 간대요. 자, 넷째 아들. 사십일 일 동안 전쟁 선포가 제한됩니다. 구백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어, 얼마 안 남았다. 좀만 참자. 전쟁 선포. 야, 이거 큰일 났네. 여기만 지켜. 어. 어, 이거 지겠는데? 지겠는데? 아, 아, 동맹 올 때까지 못 버티겠는데요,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게 내 군대인가요? 얘 패잔병이죠, 패잔병. 일단 퇴각해. 어, 충전되는구나. 다 채우고 다시 가자. 자, 동맹이 어차피 같이 오니까 일단 출발할게요. 가자. 오, 여기서 맞붙겠다. 이, 이건가? 가자. 가자. 지금이다. 가자. 잘라먹자. 아, 이걸 튀네. 이걸 튀네. 야. 어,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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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 잠깐만. 몽테규 가는 거 아니야? 일단 진격은 계속 해볼게요.
설마.
안 가네? 오, 그렇지. 얘 자르러 간다. 육천이 간다. 육천이 간다. 어, 그렇지. 붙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어, 전방위적인 공격 아주 좋아. 좋아. 어, 그래. 아주 좋아. 만약에 돈 모자라지면 어떻게 돼요? 어, 뭐야. 얘네 몰빵한다.
공신이 강하네요.
세력 모은다. 돈이 없어서 빨리 끝내야 돼요. 근데 이 병력을 깨버리는 게 정석이긴 하죠, 지금?
돈이 부족해지면 채무불이익이 발생하고 직할령의 페널티가 붙고 병사들의 전투력이 낮아져요.
채무 불이익이 발생하고 직할령의 페널티가 붙고 병사들의 전투력이 낮아진다.
적 지도자 잡는 게 빠르긴 하지.
지도자를 잡는 게 제일 빠르다. 그러면은 얘네 지도자 지금 어딨니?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단 여기 합류해서 얘네를 잡아야 돼요. 어, 이걸 잡으러 가야 돼. 야, 이거 에이아이가 알아서 잘 움직여 주겠지? 술래잡기 하네? 어디가? 어? 이거 친다. 그래, 이걸 치자. 어, 낯선 나라지만 여기서 싸우자. 왕을 잡아야 돼, 빨리. 그렇지. 붙었다, 붙었다. 왕 잡아라, 왕 잡아라. 자, 잡았나? 잡았나?
튀것 같은데.
못 잡았나봐. 왕이 스스로 와줘야 되는데. 어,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얘네 왜 이렇게 돌지? 어디 가니? 네, 어, 잠깐만, 어디 가니, 너네? 설마 지금? 어, 그래, 그래. 너네가 추격해, 너네가 추격해. 이건 또 뭐야?
뭐 천공대한.
지금 둘리틀 특공대 하는 거야, 쟤네 지금? 여기 왕이 직접 있는 부대죠? 일단 요거까지는 하고 갈게요. 공성까지는 끝내고 갈게요.
적자다.
자, 일단 여기는 끝났어. 아, 약탈로 돈 벌었어? 오케이, 오케이. 에이아이가 본토로 이렇게 막 들어오기도 하나요? 와, 고민이다. 나도 빈집 털까? 백을 하자, 차라리. 어, 몽테규로 달려. 어, 얘네 백한다, 백한다, 백한다. 안 될 것 같으니까 백한다. 잠깐만. 그러면 다 따라오고 있지? 이천삼백오십사에다가 천육백사십이, 사천 대 사천 대 사천 정도 되는데 지금?
계산하면 불안한데.
내가 조금 많긴 한데 얘가 그래도 쫓아오는 것 같아요. 얘를 좀 믿어볼까? 응, 그래, 일로 가자. 어, 우리가 뒤로 빼면 되지. 오오오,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좋은 선택입니다. 동맹원.
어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겠죠? 오겠죠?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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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편인가? 아니, 이게 뭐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도착했어, 도착했어. 도착했어, 도착했어. 야, 씨. 야, 너네 뭐하냐? 어디 가냐? 어디 가? <laughs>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한 가문만 기억.
이거 너네 누구야?
진짜 큰일 날 뻔.
이거 동프랑크 아니야? 동프랑크. 야, 잊지 않겠다, 동프랑크. 야, 이건 아니지. 아, 이제는 어디로 갈까요? 이제는 꽃놀이 팹니다. 어, 이제는 얘네 수도로 달릴까요? 이건 뭐야? 약혼 제한. 레온의 왕 오십일 세 본인인데 팔, 우리 팔푼이랑 결혼한다고? 레온 왕국 어디지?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승낙하고 동맹 체결됐지? 오케이. 끝났습니다. 동프랑크 잊지 않겠다. 자, 동프랑크만 생각대로 행동해줬어도 아, 이렇게 안 됐을 텐데. 아, 근데 이게 내가 여기, 고작 여기 하나 먹은 거지 지금. 아씨. <laughs> 이 전쟁을 한 번 더 해야 되네. 개인투사 죽었으니까 다시 뽑자.
아이쿠.
오, 이런 인재가 있었어? 우리나라에? 기량 십오에 전투력 십구. 훌륭한데? 배우자가 없는데요. 근데 못생겨서 지금까지 결혼도 못하고 있었구나. 어, 그쵸.
되네요.
흉측한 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자녀를 낳을 자격은 있다.
짝이 있는데.
어디 보자. 능력 총합. 능력치 좀 괜찮은 애로. 여장부? 여장부 서, 서른두 살. 여장부 서른두 살 괜찮은데요? 임신 확률 중간. 검투사 지망자야!
대장부.
여장부의 검투사 지망자. 어, 괜찮은데요? 잠깐만. 이거, 이거 보여요? 기량 십구? 얘가 내 개인 경호원이거든요? 근데 기량이 십오인데 기량이 십구야. 당첨. 이거 당첨. 남편보다 더 싸움 잘해요. 이거 부부싸움 안 납니다. <laughs> 잠깐만, 근데 잠깐만. 벌써 보이거든요? 여기 선천적 특성. 선천적으로 흉측하고 대장부가 나온대. <laughs> 자, 갑시다. 어.
와, 흉측한 대장부 디디디.
컨셉 플레이하기 딱 좋다. 어. 자, 이거 스트레스 풀고 나서 여기 올몬드 좀 혼내주러 가겠습니다. 나보고 성불구자라는 편지를 보냈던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지.
오, 아일랜드 들고 있네.
어, 어, 그러네? 어, 이러면은 내가 아일랜드를 승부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상속권 받
아, 상속권 박탈 진행해야죠. 추진해야죠. 맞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쵸, 그쵸. 그럼 삼 번까지 쭉 찍어볼게요.
명성 좀 올리세요. 저는 전사택도 끝까지 탔는데 키키으.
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식들 관리를 좀 합시다. 맞아, 미리미리 해야 돼 이거를. 시황이, 어, 진시황이가 무난하게 승계를 할 것 같아요.
그것이면 영상이
능력치가 잘 크고 있어 아주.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효령이. 효령이는 수도 사형 보내야지 뭐. 얘도 능력치는 괜찮은데 수도소원 지금 보낼 수 있는데? 보내볼까요? 어, 구실 사용하면은 삼십 퍼센트인데, 아, 투옥하고 가라고 해야 돼. 일단 투옥부터 하고 가라 그래야 될까요 그러면? 아, 폭정이네요, 폭정.
는 또 걱정.
자, 일단 이렇게 삼십 퍼센트, 아, 너무 가능성이 낮은데 일단 요청해볼게요.
걱정은 시간 지나
자, 요청 해보자. 어. 사랑하는 아버지여, 지금까지의 삶을 모두 벗어던지고 외딴 곳에 자리한 수도원에 들어가니 터무니없는 제안입니다. 야, 네 이름을 효령으로 지은 이유가 있어 임마. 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네가 왜 효령, 효령인지 이름을 좀 생각해봐.
또 공격.
석방협상으로 수도서원. 아. <laughs> 이건 받네. 이건 받아, 이건 받아. 어쩔 수 없어. 내가 모두를 다 왕 자리를 줄 순 없잖니. 일단 넌 가고. <laughs> 머리 깎았어. <laughs> 사랑하는 아버지여, 그 석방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군요. <laughs> 잘 가. 어, 잘 가. 아일랜드가 전쟁을 나한테 걸 수도 있다고요? 잠깐 보자. 군사력 대등하고 나랑. 위험한데? 얘는 그럼 동맹은 누구야? 바이에른이랑 동맹이고. 오. 자, 그럼 한번 일단 혼내주겠습니다. 어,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난 동맹이 많아서 질 것 같진 않아요. 질 것 같진 않아. 자, 전쟁 선포.
아,
어?
연한 적색은 내가 공격 중인 적의 적.
어? 야, 야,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여기 때려, 여기 때려.
중에
여기에 내 아들 있다. 잡아 죽여. 빨리, 여기 포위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일랜드 믿는다. 갇혀버렸다. 도로테아 공작부인, 내 꼼꼼한 아내는 뭐라고요? 와이프가 왜? 군대 끌고 왔어? 아니, 왜 직접 군대를 몰고 와가지고 그래? 안전한 데 있어야지.
그래서 아까 데스몬드로 가볼까요?
데스몬드로요? 아, 그러면은 풀어줄 수 있으니까. 자, 가자, 나의 동맹들이여. 얘 잡혔다. 얘 잡혔다. 어, 이건 좋아.
동맹들이 아주 잘 됩니다.
이건 좋아. 뭐야 이거? 바이에른에서 육천을 보냈는데? 와, 이거 이길 수, 이길 수 있나? 잠깐 잠깐, 야야, 약탈 그만하고 빨리 와.
회사 부탁드릴게요.
어, 데스몬드로 티티. 야, 너 공성 그만해. 여기서 싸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잠깐, 뭐야, 너도 나보고 성불구라고? 농노 봉기군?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전쟁할 때 농
아하, 무관장 오디션 개최? 야, 이거 어떡하지? 자, 자, 산수를 해봅시다.
모으면 이길 것 같은데
어, 모으면 이길 것 같은데, 이천, 삼천, 사천, 오천, 육천.
내가 지금 협정했기엔 아쉬운데.
어, 저쪽이 천이 더 많아요. 그리고 우리 쪽은 다 흩어져 있는 부대라서 장담할 수가 없네. 병력이 보자. 칠천삼백칠십이, 구천백육십이. 어, 쟤네가 더 많은데요? 마지막 퇴각이다.
눌렀습니다.
오!
안 잡혔는데. 아. 아. 아깝다. 오.
잡혔다.
사람을 잘라주는데. 아니. 그냥
아, 얘네 빨리 와야 되는데?
마지막.
오오오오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큰일났다, 큰일났다.
어, 내가 이기고 있는데?
잘라줘.
오, 오, 이기는데? 바이에른 뭐해? 오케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야, 바이에른 뭐하냐?
이거를. 아, 바이에른군 빠진다. 다행이다. 미쳤다.
야,
빨리.
여기서 해산하고 저기서 다시 소집하면 되죠.
자.
음. 아, 그래, 여기서 이곳에 모두 소집. 어? 음.
어, 거기는. 어디 실수하신 듯.
어?
해제하지.
어, 여기가 아니었네. 여기서 모집을 해야 되네. 자, 전쟁에 대한 충실한 준비. 이건 뭐야? 가톨릭 통치자에게 무장을 요청했다고 한다. 아, 이거, 이거 십자군 가라는 거 아니야? 아, 일단 그, 일단 패스할게요. 패, 패, 패. 안달루스 말리크고. 이거는 이베리아 쪽 아니야? 야, 삼만 대 이만 이천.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결이다. 이 정도면 할만한데요? 음, 해볼만 하겠는데 팔 개월 후에 개시. 돈 좀 모아서 가야겠네요. 직할령 한 개 초과. 어, 이것도 해결해야 될 것 같고. 자, 오케이. 어, 아, 전쟁을 하도 했더니 힘듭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방송에서는 어, 이거 직할령 정리 좀 하고, 어, 그리고 아들 정리, 아들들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십자군, 그 다음에 가스코뉴, 어, 요렇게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트럼프 상속 받으면 선생도 몇십만씩 돈.
그리고 요 판 끝나면은, 이 판 끝나면은 하츠 오브 아이언으로 갈아타야 되나 싶었거든요. 자, 그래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잘 편집해서 내일 한번 열심히 편집해서 모레 올려볼게요. 자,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 퇴바. 안녕.